일단 어렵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부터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요. 이게 저희 영화를 좀 마술쇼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했어요. 저희가 제작하는 단계에서 보면 짠! 여보세요? 없어졌죠? 라고 하는 마술쇼를 보여주면 일단 재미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관객들이 받아들일 때 눈과 귀가 되게 즐거웠으면 좋겠다라는 게 의도가 있었어요. 그리고 그 마술쇼를 보면 약간의 트릭이라는 거를 설치를 해놓는데요. 이게 제가 트릭 몇 가지를 영화에다가 심어놨는데 그 트릭의 비밀을 조금 알고 나시면 생각보다 이게 아, 이야기적으로 어려운 구조는 아니구나라고 좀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뭐 인격이나 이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지금 뭐 관객분들이 보시기 전이니까 저는 다양한 좀 해석을 들어보고 싶은데 어떤 정답이다라는 걸 조금 알려드리기가 조금 이 자리에서는 조금 망설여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야기 구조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어떤 한쪽으로만 해석되는 거를 조금 경계하고 싶어요. 그래서 어떠한 이야기다라고 딱 정의 내리기보다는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 톤으로 일부러 이렇게 만든 구조이기 때문에 조금 다른 식으로 받아들이는 해석을 들을 때마다 아까 기자님께서 질문하신 해석도 되게 흥미로웠거든요. 그 빨간 수트를 입고 뭐 투자자 장태영이 이런 액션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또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 투자자 장태영은 조금 캐릭터 설정을 할 때 좀 방어 기제라고 할까요? 그 심리학적인 말로 그 자기 자신의 자아라든가 뭐 이런 자기 자신의 뭔가 나르시즘 같은 나는 되게 좋은 사람, 잘난 사람 이런 것들에 대해 방어 기제가 되게 높은 사람으로 설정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름답지 않은 것, 뭐 가면을 쓰는 이유 같은 것들도 좀 내 다친 얼굴 뭐 이런 것들이 아름답지 않은 모습을 좀 아름답고 화려한 것으로 가리고 얼굴을 조금 만든다는 느낌으로 설정을 했거든요. 여기에 뭐 약간 마스크팩 같은 그런 것들을 붙인 이유는 얼굴을 뭐 점토 같은 걸로 조물조물조물해서 만들어간다는 좀 의미를 좀 넣어놨어요. 그래가지고 점점점 자기가 원하는 얼굴로 만들어가고 완성해간다. 뭐 물론 거기서 따라오는 조금 기괴한 미술이나 이런 것들로 조금 영화적인 긴장감을 줄 수 있게 구성을 했고요. 춤을 추는 그냥 상황으로만 말씀드리면 되게 단순한 상황이에요. 그때 당시에 되게 환상을 보고 있잖아요. 뭔가에 취해가지고 환상을 보고 있는데 컨셉은 두 가지를 잡았어요. 그 폭발에 휘말려서 그 섬광이 들어오는 그 섬광의 영향을 받아서 첫 번째 환상을 시작하고, 두 번째는 그냥 물에 실제적으로 휩쓸려 가면서요. 물에 휩쓸려 가면서 보는 환상 상태를 좀 경험하게 했어요. 그래서 회전, 그 합 같은 거를 구성할 때도 회전 동작 위주로 조금 물이 회전하고 물이 흘러가고 할 때 부드러우면서도 좀 강하고 물적인 움직임을 표현하다 보니까 좀 무술보다는 조금 더 무용에 가까운 결합을 한번 시도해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물에 휩쓸리면서 뭐 예를 들면 수영장 같은 데서 눈을 감았다가 떴을 때요. 시야 같은 게 물 밖으로 흐려지거나 일그러지는 시야를 좀 그 뒷백에다가 표현을 한번 해보려고 했던 그런 시도였습니다.